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바벨론 왕이 세운 남유다의 총독 그다랴가 죽었습니다. 그다랴의 부하였던 요하난이 남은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가지 말고 남으라고 하셨지만 거역하였습니다. 1절 말씀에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애굽에 있는 남유다 사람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남유다에 임한 재앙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죄악을 범한 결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방인은 죄를 범하면 안 되고 이스라엘은 죄를 범해도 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도 죄를 범해서는 안 되지만 이스라엘은 더욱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남유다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른 신을 떠나가 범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벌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벌하시기 전에 4절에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여움을 쏟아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느니라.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벌하시기 전에 경고하십니다. 당장 예레미야만 해도 그렇습니다. 여호야김 왕 때부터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왕까지 3대에 걸쳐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듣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와 같이 벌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최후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합니다. 그래야 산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듣나요? 안 듣습니다. 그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최후 심판이 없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안 믿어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에 가서는 망하는 것입니다. 망하고 난 다음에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망하는 것을 기뻐하실까요? 그렇지 않으시는 것이죠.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는데 기어코 애굽으로 갑니다. 망한다 하시는데 도무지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망한 것을 보지 않았느냐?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는 그걸 다 보고도 도대체 왜 내 말을 듣지 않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잘 보시기 바랍니다. 7절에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가운데에서 너희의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 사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의 법을 지켜야 하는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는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11절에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거룩하신 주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할 때 우리가 거룩하다면 주님의 얼굴을 뵐 때 어떨까요? 두려울까요? 행복할까요? 우리가 거룩하다면 거룩하신 주님의 얼굴을 볼 때 우리의 마음속엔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행복할 것입니다.
정말 부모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녀는 부모님의 얼굴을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좋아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다면 어떨까요? 부정하다면 어떨까요? 부정한 우리를 향해서 거룩하신 주님께서 그 얼굴을 향하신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 조상 아담이 하나님의 얼굴이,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아담에게 향하며 아담을 찾으실 때 우리 조상 아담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범죄하기 전에는 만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교제했지만 범죄한 이후에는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범죄한 사람을 향하여 그 얼굴을 향하시면 사람은 도무지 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부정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자를 향하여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11절 하반절에 얼굴을 향하고 그 다음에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애굽에 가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역하고 가고 갔을 뿐만 아니라 또다시 거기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일을 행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13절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애굽에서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는 말씀입니까? 망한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애굽에서 도망쳐 나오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말씀입니까? 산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 기회가 있냐면 죽기 전까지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이 말씀을 듣고 절망하다가 죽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돌이켜 살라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애굽에 간 남유다 백성들에게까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까? 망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듣고 회개하여 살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심판이 선언되는 그 자리에서도, 그래서 벌받게 되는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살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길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언제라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이켜 회개하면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마지막에 가서라도 순종하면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라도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참으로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혼인하고도 계속해서 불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 또다시 말씀하시며 경고하시며 그래도 살 길을 알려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오래 참으시는 그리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자백합니다. 늘 옛 사람에 지고 넘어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주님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주님 말씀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